회 사가지고 온 건 좋은데 내가 너네를 낮에도 보고 밤에도 봐야 되는 거니?
어, 어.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아주 good이에요, good.
오, 사라야.
응?
너 오늘 왜 이렇게 예쁘냐?
뭐야, 왜 이래?
어, 오늘 왜 이렇게 예쁘지?
너 아침부터 술 먹었냐?
사라야, 내가 네 이름으로 이행시 한번 해줄까?
아니, 싫은데?
운 띄워봐.
아니, 하지 마.
사, 사라야, 널 만난 건 내 인생에서 라, 아주 행운이야.
대한아, 나도 네 이름으로 이행시 한번 해줄까?
응? 어.
오케이, 운 띄워봐.
대.
대가리 쳐맞았냐?
하, 사라야, 우리가 요즘 영상 속에서 너무 싸우는 모습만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좀 알콩달콩한 컨셉으로 바꿔보려고 그랬는데 우린 그게 안 된다.
이제 알았어? 대한아, 우리 그거 안 돼. 어, 그냥 하던 대로 해.
아, 사라야, 우리 진짜 신혼 초기에는 엄청 달달했는데 그땐 진짜 서로한테만 미쳐 있었었잖아.
그치, 그땐 서로한테 미쳐 있었지. 지금 그냥 미쳤지만.
아니, 뭘 미쳐.
안 미쳤어, 그럼?
아니, 뭘 미쳐. 야, 우리 할 수 있어, 사라야. 우리도 알콩달콩하게 할 수 있어, 사라야.
너도 미친놈이고 나도 미친년이야. 안 되는 거야, 대한아.
<laughs> 뭘 안 돼.
어쩔 수 없어.
사라야, 우리도 알콩달콩하게 할 수 있어.
뭔 소리야 또.
<laughs> 뭘, 뭔 소리라니.
몇 번 해봤잖아. 안 되잖아. 야, 대한아, 그냥 하던 대로 해. 우리는 그 알콩달콩 컨셉이 안 맞아.
그냥 하던 대로 해?
어.
야, 사라야, 오늘 네 얼굴 너무 예쁜데?
아니, 하던 대로 하라니까. 뭐가 예쁜데야.
예쁜 대로 안 했어.
뭐 그러면.
네 얼굴 F인데 그랬지?
너 진짜 죄지! 아니, 근데 대한아, 내 생각에는 우리 개인적인 시간 좀 필요한 것 같아.
응? 어. 개인적인 시간.
어, 우리 맨날 붙어 있으니까 싸울 수밖에 없지.
아, 사라야, 나도 그것 좀 인정하긴 하거든?
응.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해, 부부들도.
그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직업이 유튜버잖아. 그러니까 계속 붙어있을 수밖에 없어. 너는 메인이고 나는 촬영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데까지는 계속 붙어있을 수밖에 없다. 방법이 없다. 어?
야, 그럼 대한아, 너 그냥 제 짚고 깜빵 좀 다녀와라.
<laughs> 뭘 재짓고 깜빵을 다녀와.
그게 방법이야.
뭘 방법이야, 그게.
아니, 얼마나 좋아. 나도 몇 시 밥도 주잖아, 대한아. 어, 갔다 와 좀.
야, 요즘 장마철이라 그런가? 비가 꽤 자주 온다.
그니까 오늘도 비 오네.
자, 사라야, 너 이제 슬슬 배고프지?
응. 응.
한국에서 비가 오면 먹어야 되는 음식이 뭐니?
파전, 막걸리, 칼국수.
그리고, 그리고
어? 엄마 칼국수 먹으러 가자.
그래, 오늘 점심으로 엄마 칼국수 가게 가서 칼국수를 먹자고.
아우, 맛있겠다.
그리고 오늘 토요일이잖아.
응.
내일 일요일 엄마가 한 주에 유일하게 쉬는 날이야.
응.
그래서 오늘은 엄마 가게에 가서 칼국수를 맛있게 먹고, 그리고 엄마 집에 가서 같이 소주 한잔 하고, 그리고 내일 일요일에는 엄마랑 같이 즐거운 일요일을 보내보자고.
응. 아주 좋아.
자, 그러면 준비도 다 됐으니까 곧바로 엄마 가게로 이동을 해봅시다.
응. 그래. 가자.
아이고, 히사시부리. 히사시부리, 히사시부리. 아이고, 표정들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시나?
내 얼굴이 좀 좋아 보이네. 너 어저께 나랑 통화할 때 뭐라 그랬어?
<laughs> 또. 나?
열두 시에 와서 점심 도와준다고 했지.
엄마, 저희도 일해요.
얘기를
아니, 아침에도 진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아.
예.
그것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오, 배고파요.
네.
밥 처음 드시러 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밥 주세요.
아우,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을게요.
나쁜 새끼.
어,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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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Real real real.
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자, 설아야.
네.
어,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우리 엄마 칼국수에 대해서 홍보를 좀 해봐.
음. 맛이 이거야. 아따예요, 아따. 다른 데 안 찾아도 되고 다른 거 안 먹어도 되고.
어. 어.
야, 이거야.
맛있어?
아, 오징어를 마시러다.
사라야, 근데 진짜 먹방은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어?
왜? 내 마음.
아, 진짜 더럽게 처먹네.
음, 맛있었구나.
콩국수하고 얼큰 칼국수요? 예.
뭐?
노래하고 김치는 가져 드시면 되고요.
아, 이 집 잘하네. 아, 누구 엄마 칼국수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 집 잘하네. 분명 아들도 훌륭하게 키우셨을 거야. 아. 사장님, 잘 먹었어요?
사장님, 이 집 잘하네요.
알고 있었어?
인정. 미슐랭 별 세 개 드릴게요.
밖에 안 돼? 세 개가 최고야? 별 다섯 개는 뭐야?
아니다.
미슐랭도 별이야?
미슐랭.
니 뭔데? 니 뭐 돼?
나 프랑스 사람이야. 미슐랭 어디 거야? 프랑스 거지. <laughs> 내가 그런 거 할 수 있어.
축하해, 미슐랭 됐네.
별 붙이고 가라. 네 얼굴 딱 박아놓고 별 딱딱 붙여놔.
처음으로 미슐랭 별 네 개 있는 가게로 <laughs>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엄마, 그 핸드폰 좀 그만 보고 여기 아들 얼굴 좀 봐.
응? 야, 요즘에 넷플릭스 일 위야.
어? 뭐가?
이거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애니메이션.
몰라.
아유, 아유.
<laughs>
아, 그거.
나보다 아유. 얘네 너무 웃겨.
어.
얘는 너무 잘생겼어. <laughs>
엄마, 엄마, 애니 캐리
아니, 아니, 엄마. 아니, 엄마도 투디야? 아빠, 엄마 이제 투디 한대요.
투리가 뭐야?
투디, 아빠 쓰리디잖아요.
어?
아빠는 쓰리디잖아요.
쓰레기?
아니, 아니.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
아, 쓰리디.
예, 아니.
그럼 그럼 케이팝 그룹이에요? 아니면 뭐 헌터들이에요? 아니면 밴드?
케이팝 그룹.
난 미안해. 난 뭔 내용인지 몰라.
아니, 나.
<laughs> 뭐, 어, 어.
그럼 뭐 한 캐릭터 잘생겨서 계속 보는 거. 어, 됐어.
사람도 아니고 만화 캐릭터가 잘생겼다고?
나 그거 있잖아. 영화 아직까지 이해 못하는 거. It's mine. 영어인 거 안다.
It's fine. It's mine 아니고 it's fine.
It's, it's
좋다고 맞지?
네, it's fine.
fine이야? It's fine.
Fine, fine.
Tomorrow.
어, 잠깐, 엄마 영어 많이 늘었다. 앞으로 영어만 합시다, 우리.
Song.
안 들리지? 이제 나머지는.
<laughs>
이거로
엄마, 오늘 저녁에 오랜만에 뭐 사줄까?
응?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응.
뭐 또 참치회?
응.
아, 그럼 뭐,
하얀색 회.
뭐 광어 이런 거?
응, 내 입이 싸구려잖아.
<laughs> 내가 볼 때는 그냥 우리 가족은 입이 약간 좀 싼마이야, 진짜 엄마 말대로.
응. 싼마이가 좋아.
어, 아, 아니, 솔직히 어차피 먹으면 다 똥 되고, 어?
응.
솔직히 그리고 싼 게 더 맛있더라고. <laughs> 나는.
나는,
엄마, 내 이 싼마이 입에서 또 일화가 하나 더 있잖아.
응.
엄마 아웃백 스테이크 가봤어?
응.
나도 친구랑 거길 처음으로 갔을 때 거기 종업원이 이제 오잖아.
응. 응.
그러면 뭐라 그래? 고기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그러지.
응.
그러면 이제 보통 미디움이요, 웰던이요, 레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응. 응.
근데 나 그거 몰라가지고 뭐라 그랬는지 알아?
몰랐는데.
알아서 잘 구워주세요.
아이고. 야, 넌 내 아들이다. 나도 그랬거든. 야, 야, 너 내 아들이다.
<laughs> 근데 그러면서 종업원이 어이없어 하면서 웰던, medium, rare 뭘로 드릴까요? 그런 거야. 근데 나머지 다는 모르겠어. 딱 미디움 하나만 꽂혀.
응.
그래가지고 뭔가 더 무식해지고 싶지 않아서 미디움으로 주세요 그랬어.
응.
그러니까 다음에 전 여자친구랑 갔어.
응.
이제 종업원이 오잖아. 고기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해가지고 레어하고 웰던은 귀에 안 들리고 딱 미디움만 들린 거야. 아, 예, 라지로 주세요. <laughs>
병신. 아유, 귀엽다. 아유. 야.
뭐야, 그래서 아, 사이즈가 있구나.
아니, 라지 어디서 나오냐고.
너 그때 창피했지?
창피했지.
전
<laughs>
야.
여자친구 헤어졌지, 너.
어.
어, 헤어졌어.
아유,
어, 그거, 그거,
<laughs>
헤어지, 헤어질만 하다.
그치?
아유, 병신.
요즘 가게 장사 좀 돼?
여름이니까 바쁘지.
여름에 바빠?
여름에 바쁘잖아, 우리 콩국수 때문에.
응.
나 오늘 저거 막 병원 갔다 왔어.
병원?
영양제 맞고 왔어.
아이고, 가게 팔아. 우리 제주도 같은 데 가가지고 장사하자.
어?
제주도 같은 데 가서 장사하자.
좋지.
보증금 내가 낼게.
그래도 저기 뭐야, 너는 게스트하우스하고 엄마는 그 옆에서 팔고 팔고 늙은 애미 부려먹으려 그러지 너.
좋지 않아? 뭘, 아니 그게 아니라 유튜브 하면서 하면은 그냥 점심 장사하고 딱 끝내는 거지.
그렇지.
어?
부려먹으려 그러잖아 늙은 애미.
뭘 먹어. 편하게 해주려고.
이 새끼 아주 속이 음흉해. 계산이 다 섰어 지금 가만히 보니까.
나의 계산은 내 가족들과 행복하게 사는 거지. 아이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회 사가지고 온 건 좋은데 내가 너네를 낮에도 보고 밤에도 봐야 되는 거니?
어, 어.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아주 good이에요, good.
약 따라라, 약. 약 따라라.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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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수면제 따라라, 수면제.
오늘은 약이야 진짜.
응, 오늘 진짜 이게 어느.
엄마 오늘 진짜 힘들었나 보네.
토요일 날은 약 먹어야 돼.
약, 약, 약. 오케이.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짠.
피로가 풀릴까? 니네들하고 이렇게 술 마시면?
아, 먹어봐. 잡숴봐, 잡숴봐.
오!
풀려?
술술 넘어간다, 약이 술술 넘어가, 술술 넘어간다.
<laughs> 술술술. 에,
아우 시끄러워.
엄마 내일 일요일이잖아.
응.
일요일은 엄마가 유일하게 쉬는 날이잖아.
응.
우리 내일 어디 갈까?
나 그거 하나 하고 싶어.
뭐?
타고 싶은 게 있어. 아, 그게 뭐, 뭐시기냐, 그거.
뭐, 뭐.
용인에 있는 데가 어디냐?
자연농.
어, 나무로 그거, 위.
판다, 판다? 판다면 그럼 판다지.
아, 그거, 그거, 그거. 티익스프레스.
아, 나무로 만들어진
어,
어,
롤러코스터.
아니.
티익스프레스.
엄마 한 번도 안 타봤어, 티익스프레스?
나 안 타봤어. 안 타봤지.
진짜로?
응.
티익스프레스 한 번도 안 타봤다, 엄마?
그래, 니네 그거 어릴 때 거기 가보고 난 후에 만들어진 거라.
그럼 내일 에버랜드 가자. 근데 우리가 태워줄게, 그거.
가시죠!
가자, 가자.
헐.
내가 콜!
어!
내가 내일은 엄마를 위해서 티익스프레스 프리 패스권 하나 끊을게. 줄 안 서고 들어가는 거.
여기 사람들이 쭉 줄 서고 있잖아요.
응. 응.
그냥 예, 안녕하세요. 아, 프리 패스 감사합니다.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진짜?
어. 엄마, 예약했다. 내일 티익스프레스 타러 가는 거야. 취향. <laughs> 왜 저래?
나무 청룡열차 타는 거야?
됩니다.
어? <laughs> 왜 저래? 그러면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나? 내일 아침 한 아홉 시쯤 일어나면 되죠?
어.
어, 오케이. 어머니?
응?
저희는 지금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가고 있습니다.
다 몇 년 만에 가는 거지?
진짜 몇 년 만에 가지?
너네 어렸을 때 가고는 안 가봤지?
그럼 한 이십 년 만에 가는 거네?
십 년이 넘지. 이십이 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나는? 나는 딱 하나만 타면 돼.
티익스프레스?
어, 졸라 무섭겠지?
아, 괜찮아.
어?
진짜 괜찮아.
오, 오줌 지리는 거 아니야?
재밌어. 재밌어. 아빠 타실 거죠?
난 안 타.
아이, 야, 진짜 남자 가지고 아이고 진짜 술도 못 마셔.
그거 그거를 왜 돈 주고 타?
청룡열차도 못 타. 뭐냐?
야, 오늘은 나 디스야?
나 진짜 인연이야?
남자 아닙니까? 가셔야죠. 갑시다.
아빠 자존심 안 상하세요?
아휴.
네 아빠 수준 뭔지 아냐? 사파리야, 사파리. 아유, 큰 버스 평생 운전사나 해라.
생각해보고. 야, 여기 톨게이트 진짜 오랜만에 지나간다.
그렇죠.
나 진짜 세상에. 어?
엄마, 이제 곧 있으면 큐패스 예약해야 돼가지고 이제 아빠 어떻게 할지 결정하셔야 돼. 아빠한테는 결정할 시간이 많이 빼버려요?
안 냅둬, 빼버려. 그거 억지로 태웠다가야 심장병이 돼가지고.
<laughs> 사장님.
야, 그거 올 때야 누가 운전하냐? 운전기사라고. 아, 박 기사님.
<laughs> 박 기사님 어디 계세요? 엄마 좋아?
좋아.
좋아? 기분 좋아?
응, 좋아.
나랑 있으니까 좋아?
아니?
엄마, 에버랜드야.
어? 응.
이십 년 만에.
응, 똑같다.
어때? 똑같지?
어.
야, 여기를 니들 유모차 끌고 손잡고 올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 년이 지났다.
이야. 와.
<laughs> 엄마 좋아?
어, 좋아.
나랑 있으니까 좋아?
<laughs> 그래.
엄마.
어머, 진짜 하나도 안 변했네, 여기는.
그치? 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십 년 전이 기억나는 거 하나 있어. 울다가 엄마한테 맞은 거.
난 좁혀버렸지. 이 새끼가 어디서 공공의 장소에서 그냥 아까리.
티익스프레스 진짜 안 타보실래요?
아, 자꾸 그러지 마. 지금 생각 중인데 자꾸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지금. <laughs> 야, 이 나이 되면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이.
남자 아닙니까?
<laughs>
<laughs> 아, 아.
호르몬 문제였군요.
야, 아빠 나이 대봐.
됐다. 티익스프레스 보인다. 티익스프레스.
오씨.
<laughs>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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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오.
오, 오.
아버지 별거 아니에요.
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진짜.
야, 저거 몇 분이냐?
저거 한 이 분 넘어.
이 분?
어.
근데 최고점으로 올라가는 거는 한 뭐 일 분이면 되잖아.
일 분 이상 올라가.
그치? 근데 그 이후로 엄청 빨라, 그냥.
아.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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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아니, 아빠 표정 왜 그래요?
아버지, 이 남자의 자동심 보여주세요.
<laughs> 아빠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결정하셔야 돼요. 타실 거예요, 마실 거예요?
에, 타실 거예요.
아, 타, 타실 거지?
예, 타신대.
그래, 그래, 그래. 아빠 저 그럼 결제할게요. <laughs> 아니면 아빠 여기서 한번 보고 가실래요?
아, 됐어.
제대로.
타도 모르게 타는 게 낫지.
어, 오세요, 오세요. 아, 잠깐, 아빠, 아빠 땀 봐봐. <laughs> 사라야, 그러면 네가 아빠랑 같이 앉아라.
아, 그래.
어, 내가 엄마랑 같이 앉을게.
초록 색깔 큐패스 라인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큐패스, 우리 free pass, free pass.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칠십 년이면 몇 살이야?
목이나 허리 디스크 이런 거 없으세요?
없어요.
심혈관계 질환 이런 거 없으세요?
없어요.
<laughs>
스트레칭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저희 촬영은 무조건 해주셔야
연령 제한 있어.
모르겠어요. 근데 왜 아빠는 안 물어봐? <laughs> 아빠 기분 좋아하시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은근 이거 안 되나 보다. <laughs>
아. 아빠, 저희는 큐패스예요, 큐패스. 줄 안 서고.
아이씨.
<laughs>
야, 이런 통쾌함은 있다.
그치? 괜찮지?
야, 나무가 너무 약해 보이는데 막 더 썩었어 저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빠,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
<laughs> 아니에요?
하나도 안 재밌어. 미쳤다, 돈 주고 씨.
아버지, 유튜브 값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지금 내 생명이 걸린 일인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면 아빠, 아빠 먼저 타실래요?
먼저 타고 뭘 모르고 타는 게 나아.
<laughs> 아빠 잘 가요. 바이바이. <laughs> 사라야, 아빠 잘 챙기고.
살아서 보자고. 안녕. 놀았다, 노래. 떴어, 떴어. 누렇게 떴어, 지금.
바이바이. <laughs>
와, 진짜 내가 미쳤다, 미쳤어.
너무 재밌겠죠? 중요한 거, 릴렉스 해야 돼.
너 같으면 지금 일렉 싸게 생겼다 이거 지금.
자, 올라갑니다.
오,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진짜.
준비 다 되셨습니까?
와, 미쳐버리겠다.
안전 랩바를 꼭 잡아주세요.
와, 오,
저희가 이제 갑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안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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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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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청 높다니까. 보여? 여기 떨어지는 거?
안전 레파를 잡아주세요.
와, 구십 도야. 이제 무서워? 이제 무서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그거 빼고는 그 밑에서는 그냥 똑같아. 담 걸렸어.
당 걸렸어? 소원 성취? 소원 성취?
다시 난다.
아빠, 괜찮으세요?
어? 야, 씨, 나 죽는 줄 알았어요. 몸이 떠올라가지고. 난 안전벨트를 왜 하나 했더니 벨트 이유가 있었어.
한번. 어.
이번에 자기랑 나랑 같이 타는 거야.
아, 됐어. 나는 돈 주고 다시는 안 탄다, 지금.
할만하구만.
어.
뭣도 아니구만.
야, 그래서 지금 담 걸렸다고도 이런.
어, 담은 담이고.
<laughs> 엄마 당 걸렸어?
어.
<laughs> 아니.
아까 꼭
자, 그러면 이제 판다 보러 가는 겁니까?
한다.
그 판다를 꼭 봐야 되겠어?
어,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엄마 판다 팬이야.
아.
루이후이, 루이후이 팬이야. 결국 보네.
근데 엄마 진짜 나보다 이뻐?
늘 영상으로만 보다가. 어?
나보다 이뻐?
당연히 이쁘겠지.
어.
야, 나 네 얼굴 봐.
내 얼굴을 봐.
이쁘게 할 수가 없어.
나보다 이뻐? 아니, 너 입 다물고 있어. 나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야. 나보다 이뻐?
응.
엄마 소원 성취 있네. 바우하우스 왔어.
어, 바우하우스 왔어요.
어. <laughs> 뭘 이뻐라, 판다 보고. 어? 나를 좀 그렇게 해줘라. 나를 좀. 어?
요때가 이쁜데.
엄마, 엄마, 우리 굳이 봐야 돼?
응? 어.
엄마 옆에 판다보다 귀여운 엄마 아들이 있는데?
대한아 진짜 팬다.
야, 얘네들 내일 눈탱.
어디 보자. 자고 있는 거 아닌가?
자고 있으면 웃기겠다, 진짜. 근데. 아, 어, 깨 있다. 쟤 있다. 쟤가 누구고 쟤가 누구야?
이걸 여기를 봐야 돼.
보면 알아?
어, 여기.
어, 점, 점이 달라.
누가 누군지? 아.
아, 하나가 있으면은 루이, 두 개가 있으면 후이.
아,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더러워요? 안 씻어요?
글쎄.
총 누구누구 누구 있는데?
아이바오, 루이, 후이, 그리고
후이.
그걸 알아?
러바오.
<laughs> 아니, 그걸 알아? 어떻게 알아, 그걸? <laughs> 아빠 봐봐.
좀 더 가까이 와봐.
러바오도 잔다.
자는 거야? 쟤 저러고 자는 거야?
셋이 형제야?
엄마, 언니, 여동생.
아, 엄마.
음.
아, 그러면 쟤는?
아빠.
그냥 팬더들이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 그렇게 재밌어요?
음, 아, 너무 이뻐, 그냥.
그럼 나도 처먹기만 할게. 이뻐해줘.
너는 사람 새끼잖아, 새끼야.
어때요? 이것도 원래 엄마 버킷리스트였잖아요.
그치. 오늘 다 했다. 이제는 끝났어. 없어.
충분히 봤어?
음, 음, 소원성취했다, 오늘.
소원 성취했어? 자, 직접 보니까 쟤가 더 귀여워, 내가 더 귀여워.
제가. 너는 징그러워, 이제.
징그럽다고? 저는 잘생겼는데요?
지랄하고 있네.
지랄하고 했네. 아, 여기 엄청 가깝다.
한 번 더 해야 돼, 사라야.
바깥이. 티도 타고, 루이, 후이도 보고.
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다행이네.
내가 힘만 좀 남아돌았으면 그냥 다 싸질러 푸집고 다녔을 텐데.
알다. 우리 밥 좀 먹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배고프니?
어.
배고프니? 나 왜 배가 안 고프지?
배고파. 배 안 고파? 아, 그래도 엄마 빼고 지금 다 배고파.
어,
아빠 배고프시죠? 어.
나는 왜 배가 안 고프지? 나는 아들 며느리 덕에 그냥 보고만 있어도 배가 든든한가?
그럼 우리 시원하게 막국수 먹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야싸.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좋다.
네, 오늘도 저희는 정말 사랑하는 가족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각자의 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맞춰 나들이 한번 가기 쉽진 않지만 그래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에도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 먼저 차.